자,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칠일 어린이주일 오전 예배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그 가운데 중심 요절이 삼 절입니다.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돌아가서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본문 말씀과 중심 요절을 가지고서 시리즈 설교 재림 예수를 영접할 준비 세 번째 설교를 증거하는데, 그 부제가 오늘 중심 요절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어린아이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뭐 한다는 겁니까? 천국에 결단코 보니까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어야 한다. 먼저 서론으로 주님이 반기신 어린아이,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사람들이 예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왜? 귀찮으실 것 같으니까 자기 생각으로 어? 어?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응? 아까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누가 천국에서 큰 자입니까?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불러 세우시고 이 어린아이와 같이 같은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다 그랬는데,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잘 들어두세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말씀 십팔 장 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자기 애기들 갖다가 안고서 또는 어린아이를 손잡고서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오는 거예요. 왜? 안수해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서. 그랬더니 제자들이 아이 귀찮겠지, 왜 애들까지 데리고, 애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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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에다 놓고 오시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꾸짖어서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님께서 그 어린아이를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어린아이들과 같은, 어, 어린아이들은 그냥, 그냥 조용히 뭐 자기 고집을 내세우고 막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막 그냥 그, 어? 그게 없어. 어린애들은 어? 그냥 조용히 예. 어? 서론 첫 번째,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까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춘다. 그러면 이 세상 모든 곳에 모든 사람에게 다 아이고 아이고 이래야 돼 낮추는 겁니까? 어? 이거 잘 알아둬야 돼요. 뭐냐? 성경에 보시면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는 겁니다. 사람들 앞에서 낮, 낮아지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낮추라는 겁니다. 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 앞에서 낮추라는 겁니다. 응? 응. 천국의 비밀, 다시 말하면 The Mystery of Kingdom of Heaven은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진리, 물, 물은, 물은 낮은 곳을 찾아서 이게 흘러갑니다. 사람의 마음이 교만해서 높아지면 절대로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지켜보자. 음. 그런 사람은 진리의 말씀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귀, 귀, 이렇게 들었는데 귀 등, 귀 등으로도 안 들어. <laughs> 네가 아직 몰라서 그래. 세상에 돈 없이 살 수 있냐? 돈이 최고지. <laughs> 네가 몰라서 그래. 사람, 사람, 사람의 마음을 잘 비율을 맞춰야지. 그래야지 오지. 그러니까 마음이 교만한 자, 내가 누군데? 내가 의사야, 의사. 어? 내가 누군데? 아, 내가 경영학 박사야, 박사. 어? 아, 내가 누군데? 검사요, 변호사요, 판사요. 그런 사람에게는 그렇게 마음이 자기 자긍심, 자기를 갖다 대단하게 생각한 사람한테는 절대로 진리의 말씀이 스며들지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서론에 주님이 반기신 어린아이 그 첫 번째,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춘다는 참 뜻은 주님 앞에서 낮추는 것이고 말씀 앞에서 낮추는 것이고 더 세밀하게 천국의 비밀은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응? 응. 서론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누가복음 십팔 장 아까 얘기했는데요. 십팔 장 사 절, 어, 십팔 장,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얘기했는데 십육 절에서 한 절만 더 나가서 십칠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십칠 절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지 않는, 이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디에? 하나님의 나라에. 음? 여기서 뭐 영어 성경을 잠깐 뭐 언급해 보면 receive the kingdom of kingdom of God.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을 리시브하다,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배구에서 그냥 높이 떠올라가 스파이크를 때리면 수비수들이 그걸 받은, 받은, 받는 겁니다. 쫙 받아들이고 막 이렇게 받아들이고 저렇게 받아들이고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것에 응답한다는 겁니다. 응답한다는 거. 어? 그러면 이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의 나라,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나라. 어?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들어가기를 구하는 것이 받아들이는 겁니다. 어? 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응? 누구와 같이? 어린아이들. 그래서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 그가 누구요? 하나님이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아, 천국을 내가 소유하고 천국에 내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어? 그의 너희는 먹을 것과 마실 것과 뭐 입을 것과 이런 거 구하지 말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천국에 하나님이 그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기를 갖다가 소망하고 또 그의 의를 구하라. 의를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는 내 사람이다. 내가 저의 죄를 위하여 내 보혈을 흘렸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그를 인정하는 거예요. 의로서, 의인으로서. 어? 칭의, 이신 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얻는다. 그 의를 갖다가 구하라는 겁니다. 예수님 저를 갖다가 불쌍히 여겨주세요. 응? 그럴 때 예수님은 그래. 예수님 이름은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아니 예수님 내가 주의 이름으로 큰 기적을 해갖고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도 듣고 주의 이름으로 어? 귀신을 쫓아냈는데 나를 몰라요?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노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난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그때도 뭐 예수님이 막, 음, 그래, 글쎄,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이러시는 게, 이러시는 게 아니야. 철장 권세로 오시는 예수님은 뭐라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르노라. 찍도마사가 쭉 떠나가는 거야. <laughs> 어? 어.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는데 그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의 나라를 믿고 들어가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데도 아, 아니라고 뻗팅이고 아니 난 모르겠다고 아니 난 알기 싫다고 그러고 이러면 내가 무슨 재주로 그걸 갖다가 뭐 구원시키고 살릴 수 있어? 밥 먹기 싫다고 막 입을 갖다 팍 따고 앙 까물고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그걸 퍼먹여? 못 먹여. 어? 그러면서 천국을 믿지 않는 세상 믿음. 응? 천국을 믿지 않는 세상 믿음. 아, 그럼 뭘 믿어요? 교회 다니는데? 성공하는 거, 돈 많이 버는 거, 아, 행복한 거, 아, 나랑 나랑 잘 살자, 우리 잘 먹고 잘 살자. 어? 이 세상에서 막 그냥 즐겁고 기쁘고, 어? 하, 말이야, 어? 형통하고, 응? 세상 즐거움을. 그래서 뭐야? 그래서 교회 다니는 거야. 그래서 세상 믿음은 받아들이지 못해. 뭐를? 하나님의 나라를. 아니, 그걸 어떻게 하래요? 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려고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 전에 이 세상 나라가 끝장나야 되거든. 근데 그게 싫어. 그러니까 그걸 못, 못 받아들이는 거야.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선생님, 랍비요. 그 말씀이 바리새인들에게 걸림이 된 줄 아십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그게 걸림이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어? 그걸 못 받아들이거든. 그래서 세상 믿음은 받아들이지 못한다. 어? 봐라, 성경이 다 있지, 있지 않냐고. 죽어봤어? 죽어봤어? 어? 죽어봤어? 천국 있는지 없는지 알지? 어? 죽어봤냐? 막 따져 물어요. 그러니까 따져 아니다 그러면 어? 돌이켜야 돼. 괜히 뭐 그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막 하면 해보자 막 싸워 막 죽어봤냐? 죽어봐. 너 오늘 죽어봐라. 너 오늘 천국 가봐라. <laughs> 어? 어. 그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얘기 한, 한두 마디 해봐서 세 마디까지 갈 것도 없어. 두 마디. 한 마디. 그의 나라가 온다. 어? 그의 나라가 오기 전에 심판되는 것이 있다. 이 사람 또 뭐 또 이상한 사람 그러면 아, 예. 그렇게 돌아서야 돼. 성경 몇 장 몇 절 육 장, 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보세요. 뭐 하세요? 이러면 뭐 찾아서 들이밀어도 죽어봤냐? 죽어봤어? 내가 오늘 죽여줄까? 내가 오늘 천국 보내줄게. 내가. 이런다고. 어? 그러니까 절대로 음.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고 했어요. 음? 음. 어, 나한테 돌 던지네. 막 물어서 상하게 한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죽었다 할지라도 살려내서 부활시켜서 살아있는 우리와 함께 변화체를 입은 우리와 함께 동시에 올라가는 어?
간다.
동시에 천국에 살아서 가는 겁니다. 본론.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 보시니까 뭐라고 해요? 돌이켜. 어? 중심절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 아닙니다. 진실, 참으로, 진짜 음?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돌아가서. 그럼 뭐요? 지금 어린아이가 아닌데 벌써 어린아이를 지나갔어. 그래서 청소년, 청년, 중, 장년, 중년, 어? 심지어 노년, 아니 더 심지어 그냥 시체까지 되었다 할지라도 돌아가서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죽어도 우리는 어린아이 같은 심령이 돼야 되는 거예요. <laughs> 본론, 돌이켜, 본론입니다. 본론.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된다는 참 의미는 뭐냐? 고린도 후서, 아니, 고린도 후서 십 장 오 절로부터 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그 가운데서 오 절을 읽어보면 모든 이론을 파하며 부수며 깨뜨리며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해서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 모든 복종치 않는 것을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laughs> 어이, 무시무시한 말씀인데요. 모든 이론이라는 건 뭐냐? 뭐 물론 신학적인 이론도 있겠지만 철학적인 이론, 또 과학적인 이론. 그래서 과학적인 이론 가운데서 우리가 가설, 이러이러하지 않겠어? 하고 가짜로 어떠한 설을 만들어 놓고 그 이론, 이론의 이론을 갖다 입증하는 증거를 갖다 만들어내는 것이 이 세상 학문입니다. 너희는 초등학문에 매달리지 말아라. 응? 응? 또 종, 기독교 내에서도 감리교, 감리교, 장로교, 아이 침례교, 안수뭐 물, 물, 물 치고 묻혀갖고 톡을 이게 무슨, 아니 이게 무슨 세례냐? 물속에 팍 강이 딱 와, 이게 진짜 정에 벌쩍 들고 그냥 아이 온몸을 다 그냥 어? 씻어냈으니까 그게 진짜 세례지. 침례교 이러면서 서로 자기 뭐 이, 아유 그런 거 주장하지 말어. <laughs> 어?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 예수 그리스도, 아, 우리 예수 믿죠? 그 예수 그리스도란 그의 사상과 그의 철학과, 아니 그의 진리, 로고스는 진리다. 그런데 좀 더 정확한 의미는 로고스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응? 응. 그게 있느냐 없느냐, 이걸 우리가 살펴봐야지. 어? 그래서 모든 이론을 파하며 부순다, 이거 부순다. 응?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해서 높아진 것이 뭐예요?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해. 아니, 틀렸어. 아니, 아니, 믿지 마라. 종교를 미신처럼 믿냐? 아니면 무슨 뭐, 어? 어? 죽었다 살, 살아난다는 게 있어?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 이러면서 덤벼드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과학적으로, 과학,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많이 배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를, 다시 말하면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기를 어려워한다. 왜? 자기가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르거든. 응? 응. 내가 생각했던 것은 세상적인 평안, 평강, 형통함 뭐 이런 건데, 아니 성경이 얘기하는 거는 진짜 평안함, 진짜 진짜 가짜는 뭐예요? 그의 나라에서, 그의 나라에서, 응? 참 평안, 평화의 왕, 응? 평화의 왕이 오시니, 평화의 왕이 오시니, 평화라니까, 아니 세상이 그냥 어울렁더렁 잘 살게 만드는 게 평화인 줄 알아. 아유, 참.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한 것들은 다 쓸어버리고 온전히 온전히 예수님, 예수쟁이들만 있는 곳에 평화야. 어? 음. 뭐 이 세상에서 뭐 어? 천년 만년 장수하는 것이 복이라고 그러는데, 아우, 여기 쑤시고 저기 쑤시고 여기 걸리고 저리 걸리고 막 일어날 때마다 아유 아유 이러면서 천년 만년 살면 그게 지옥이지, 그게 고생이지, 그게 뭐, 뭐 장수한다고 뭐 오래 살고 그게 기쁜 영생이냐? 아니다 이거야. 환자로, 암 환자로 영, 저 영생을, 영생토록, 영원한 생명을 영생토록 암 환자로 있어봐라. 얼마나 그게 고통스럽겠어. 우리는 천국에서 이십 대, 삼십 대, 아니 십 대에서 이십 대처럼 그냥, 그냥 막 눈만 잠깐 감았다 딱 하면 다시 회복되는 거야. 다시, 아니, 섹시 그런 몸으로 영생을 사는 거지. 어? 빨리 다 팔자고.
영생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영생하는 건 알겠죠? 아니다 이거. 응? 보다 정확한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이런가 저런가 헷갈리면 안 돼. 미혹받기 십상이거든. 응? 그러니까 성경을 정확하게 딱 알아야 된다.
아멘.
응? 그래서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된다는 의미는 뭐냐? 라고 했을 때 모든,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해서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막 나, 내가 병원 원장이야. 아, 내가 검사장이야. 부장검사야. 어? 아니 내가 지금 이 사람들 봐. 내가 대학 교수야, 교수. 많이 배운 사람들은 예수를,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어린아이처럼 받들지 않냐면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는데, 그러면서 그 대적하여 높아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받으리라.
이건 또 뭐예요? 육체를 따라 일어난, 아, 요거 이렇게 하면 좀 재밌겠는데, 요거 이렇게 하면 좀, 아, 돈 많이 벌겠는데, 요거 이렇게 하면 뭐 하고 육체를 따라 일어난, 왜? 육체가 평안하고 육체가 기쁘고 육체가 즐겁고 육체가 찌릿찌릿하고 육체가 아, 평안하고 안전하다, 이렇게 만들기 위한 생각들.
행복하다.
아, 그러려면 돈이 있어야 돼. 아, 그러려면 뭘 해야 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이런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그리스도가 어디 있어? 곧 구원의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진리의 말씀. 좀 더 세밀하게 말하면 The mystery of kingdom of heaven이야. 무조건. 왜? 그 말 올라가는 그 영생하는 그 거기에 복종케 하는 거야. 그렇게 안 하면 안 돼. 복종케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 요거는 하고 요거는 안 하고가 아니야. 그 말씀 말씀마다 그 말씀대로 다른 내 생각이 다르게 일어나면
안 돼.
탁 때리는 거야. 어? 어제 슬금슬금 기어나가 생각을 자기 아, <laughs> 이렇게 어, 세상으로 나가는 그 어, 육적인 생각이 싹 일어날 때 그냥, 그냥 손 들어가서 찰싹 때리면서 찰싹 때리면서 정신 차려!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 모든 복종치 않는 것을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그럴까요? 지금 예비하고 있어요? 예비하고 있어요?
아멘.
땡!
예비는 다 끝났고 <laughs> 지금 벌하고 있어. 벌하고. 어? 처치의 기근과 지진과 전쟁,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일어나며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고 거짓 그리스도가 일어나서 봐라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뭐 정명석이다, <laughs> 내가 뭐 누구다 하면서 봐, 뭐 이거 내가 메시아야, 어? 통일교회 뭐 문선명부터 시작해서 어? 지금 벌하는 중에 있어. 그러다가 진짜 센 거 하나가 빵 떨어지는데 그게 뭐야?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 이래로 없고 이후에도 없을 환난. 어? 다니엘서 일 장에 보시면 자국, 그러니까 개국 이래로 나라가 생긴 이런, 이런 환난이 없을 것이며, 어? 이 환난, 어? 어? 빵! 그 환난. 그리고 난 다음에 끝났어. 뭐가? 하나님으로부터 일어나는 그
뭐 징조가
징벌은 끝났어. 그래서 환난 후 즉시 해가 어두워지면서 자꾸 올라가. 근데 남아있는 사람들은요, 어, 더 고통스럽다는 그건 하늘의 재앙이 아니라 원수마귀의 재앙이야. 그때는. 응? 응. 그래서 오후 예배 때 그곳에 대해서 스가랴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스가랴서 십사 장을 강해를 합니다. 오후 예배 꼭 참석들 하십시오. 다시 본, 본론으로 들어가서 본론 첫 번째 본론이 뭔지 알아야 돼요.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된다는 의미는 뭐냐? 우리가 온전히 복종하는 거야. 애기들이 이리로 가자 그러면 돼, 저리로 가자 그러면 돼. 그래서 첫 번째, 가버나움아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아니 갑자기 뭐, 뭔 소리야? 어린아이, 어린이 주일인데? 어린이는 교만하지 않다는 겁니다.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리에 낮춘다는 겁니다. 어? 음, 서론 첫 번째. 또 서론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같이 받들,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는 겁니다. 그럼 본론 첫 번째, 가버나움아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가운데 이십삼 절 보시면 뭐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얼마나 교만했길래 하늘에까지 높아질까? 어? 강남에 있는 교인들은요, 목사가 말 한마디 하면 목사 인격이 덜 됐어. 인격이 덜 됐어. 응? 응?
인격을, 고매한 인격을 갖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신격이 없는 인격은 땡이야.
피하는
땡. 예수 그리스도가 어? 이성 일인격. 그래서 한 사람의 이 성품 안에 신성과 인성이 같이 있어야 돼. 응? 그런데 뭐야? 우리 신성은 없고 인성만 있어. 그렇게 해서 인품이 좋고 그냥 다 누구에게나 예, 아이 아멘, 아이 그러시지요. 예, 잘 될 겁니다. 그냥 모나지 않게 둥글둥글둥글 하면 하나님은 그걸 뭐 했어? 하나님은 뭐 했어? 그걸 갖다가 마지막 때인데 어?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되는데 아이, 잘 될 겁니다. 아이, 핵전쟁이 일어난다, 뭐, 뭐 일어난다 다 죽나요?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이렇게 신격은 없고 인격만 있으면 땡이다, 땡. 응? 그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사람의 종이다. 그 사람의 종은 저기, 저기 시온성의 백성들의 사람들, 백성들의 종인 거야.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